기자회견을 연 지 23일 만에 검찰로 송치되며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네, 박유천이 마약 투약 혐의를 받고 있는데 이제 검찰로 송치되는 과정에서 지금 얘기 들어보면 거짓말한 거에 대해서 죄송스럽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네.
거짓말까지 얘기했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짓말이라는 언급을 자신의 입으로 드디어 했죠. 그래서 경기 남부경찰청 마약수사대에서 이제 수원지검으로 이 구속 송치가 된 겁니다. 이제 기소가 된 거죠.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처음으로 언론에 다시 얼굴을 드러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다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결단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박유천을 내려놓을 수 없었다, 이런 이제 진술이 나왔다는 얘기를 전해드렸는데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된 점 많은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 아마 반성을 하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벌 받아야 할 부분은 벌을 받고 반성하면서 살겠다, 이런 이야기를 남겼네요.
마약 수사가 이제 박유천 씨 관련된 박유천 개인에 대한 수사는 뭐 이 정도 이제 어느 정도 일단락되는 모습인데 또 다른 마약 수사로 진전이 될까요?
박유천 씨 수사는 이게 마무리 단계고요.
예.
이제 황하나 씨가 아직도 사실은 숙제가 좀 남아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황하나 씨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이미 마약을 했는데 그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불기소 처분이 됐다는 부분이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것도 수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박유천 씨와 함께한 거 말고 다른 수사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박유천 씨와 함께 있었을 때는 박 씨가 당연히 이 SNS를 통해서 마약을 구했는데 혼자 따로 있었을 때는 아는 사람으로 또 필로폰을 또 건네받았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또 수사를 해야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그럼 또 박유천 말고 누구 연예인이나 뭐 재벌 연관됐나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연관된 정황은 없다고 합니다.
예. 자, 박유천 관련된 내용 알아봤고요. 또 앞서 저희가 사건 상황실에서 전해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건물 외벽 타고 스파이더맨으로 이 도둑놈이 잡혔습니다.
네. 저도 예.
<laughs> 예.
17층 아까 뭐 우리 화면으로 봤지만 아찔하지 않습니까?
예.
저 사람은 고소공포증 넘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이 사람은 빈 아파트를 침입해가지고 억대 금품을 훔친 혐의예요. 주로 이 사람은 울산, 포항 이런 데 이제 지역을 돌면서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맞벌이 하는 분들은 거의 집 비워놓고 나가잖아요. 그런 집을 노리거나 초저녁에 불이 꺼져 있는 집, 요런 아파트 여기만 이제 대상으로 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아파트 난간을 통해 갖고 옆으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저거 한 번만 실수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난간을 통해서 이동을 하고 이러는데 이 사람이 꾼일 수밖에 없는 게요. 족적이라든지 이런 걸 남기지 않으려고 신발을 비닐로 쌌대요. 그러니까 아마 저 현장에는 족적이 없는 겁니다.
예, 예.
게다가 모자하고 마스크를 철저하게 써가지고 본인의 머리카락이라든지 분비물 같은 게 흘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치밀함을 보였다고 합니다.
아, 이게 전문적인 절도범이라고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전문성을 충분히 발휘하는 그런 절도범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예.
이런 걸 예방을 좀 하려면은 사실 많은 예방을 좀 할 예방책들이 좀 있어요.
예.
보다 보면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불이 켜진 집들을 많이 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퇴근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외출하실 때는 불을 켜놓고 가는 게 되게 좋고요.
예.
베란다 문은 꼭 닫으셔야 되고요. 아마 그 옛날 아파트를 아마 타겟으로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투입구가 이렇게 우유 투입구가 열려져 있는 상태, 요즘은 다 이렇게 그 끈으로 되어 있어서 되어
개방,
예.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투입구 같은 경우는 다 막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들을 아니면 구멍들은 다 막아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예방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장기 뭐 외출할 경우에는 지금 얘기한 것처럼 집안에 이제 불을 꺼놓는 게 아니라 불 하나 정도는 이제 켜놓고 투입구 같은 경우는 다 막아놓는 그런 생활 습관을 좀 길러야 되겠네요.
예. 예, 아파트를 비우고 장기 외출할 때는요, 밖으로는 소리가 들리지 않지만 아파트에 가서 귀를 이렇게 대면 안에서 이 라디오 소리 정도는 들리게 해놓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라디오 하나 이렇게 켜놓고요.
조그맣게 틀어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예.
예.
그런 어떤 생활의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사건 상담실로 가죠.
50대 남성 윤 씨는 돈을 빌린 후 갚지 않는 채무자 때문에 고민입니다. 그 채무자는 바로 윤 씨의 오래된 고향 친구. 사실 윤 씨도 팍팍한 형편에 여유가 없었지만 사정이 급하다는 친구의 말에 1억 원을 빌려준 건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친구는 윤 씨에게 빌린 돈 외에도 많은 빚을 지고 있는 채무 초과 상태였습니다. 윤 씨가 당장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자 친구는 고령의 아버지가 30억 상당의 토지를 갖고 계시니 상속받아서 빚을 갚겠다며 부친 명의 토지에 등기부 등본을 보여줬는데요. 그 말을 믿었던 윤 씨. 하지만 친구는 부친이 사망한 다음에도 빚을 갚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아보니 친구는 부친 토지에 대한 자신의 상속분을 포기했고 유산은 형제들이 모두 상속하는 것으로 협의를 해버린 건데요. 믿었던 고향 친구에게 크게 실망한 윤 씨. 빚을 갚지 않으려 상속을 포기해버린 친구가 다시 상속을 받게 할 수는 없을까요?
네, 오늘 이 사건 상담실에서는 친구에게 빌려준 돈을 갚지 못해 고민인 50대 남성의 사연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친구 사정이 하도 딱해서 어려운 형편에 돈을 빌려줬는데 수년간 돈을 돌려받지 못했어요.
네, 완전히 빗나간 우정이죠. 이런 경우 많습니다. 50대 가장이 돼서 외벌이 가장이에요. 이 부인이 있고 자녀들이 있고, 자녀도 지금 대학생과 고등학생, 한참 돈이 들어가는 자녀들 나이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겠어요. 직장 생활로 버티고 있는데, 자, 고향 친구가 전화가 옵니다. 어릴 때 중학교 동기동창이에요. 같이 자라난 친구예요. 고향 마을에서. 그리고 이 장성하면서 보통 연락도 주고받기 어렵고 만나지 못하지만 보통 부모님들은 계속 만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끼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보면 어머님이 가끔 야, 너 초등학교 때 누구 생각나니? 그 엄마 뭐 만났다. 그러면 생각은 나는데 어떻게 자라서 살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런 친구가 연락을 해온 겁니다.
예.
그러면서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업이 잘 되는데 지금 일시적으로 자금 경색이 왔어. 이게 1억 원이 없으면 내가 부도날 수 있어. 하지만 이 돈만 있으면 이 위기를 넘기고 오히려 올해 흑자 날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너무 오랜만에 연락이 왔잖아요. 선뜻 신뢰도 안 가고 실제로 돈이 없습니다. 1억 원이 워낙 큰 돈이니까. 내가 돈이 없네.
예.
미안하네. 그런데 계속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어릴 때 친구인데 어떻게든 해주면 나중에 이 친구가 잘 되면 좀 좋지 않을까. 1억 원을 만들어서 줍니다.
하하.
석 달 후에 준다 그랬거든요.
예, 예.
지금 몇 년 지났습니다.
예. 가끔 왜 오랜만에 연락 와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그런 얘기 한다고. 나한테 왜 그러지, 이 친구가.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 근데 보면 한 사람에게 빌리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에게 빌리다 이렇게 또 오게 되지 않습니까?
예,
한 사람만 빌린 건 아니죠?
맞습니다. 이 경우도 알고 보니까요, 우리 사례자 이분한테만 돈을 빌린 게 아니에요.
예.
고향 친구들 절대 다수한테 수억에서 수천씩 돈을 빌려가지고 갚지 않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예.
그래서 오직하면 고향 친구들 사이에서는 그 친구한테 돈 빌리는 연락이 오면 나가지 말라는 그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채무가 완전 초과 상태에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사례자가 돈을 빌려준 이유는 아까도 서두에 나왔지만 우리 아버지가 한 30억대의 이 토지를 갖고 있다. 그러면서 실제로 등기부등본도 보여줘요.
예.
그러면서 이제 조만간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 그 상속을 내가 받지 않겠느냐, 형제들하고. 그러면 네 돈 정도는 상속 받은 데서 얼마든지 갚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친구 입장에서는 못 받는다는 상상을 하지 않고 돈을 빌려줬던 것이죠.
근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상속 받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갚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도 빚을 갚지 않아요.
네, 2개월 전에 친구의 아버지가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살해자하고 친구들이 아마 장례식장에 갔었나 봐요. 이제 얼마 있다가 연락이 오겠지, 돈을 갚겠지라고 했는데 영영 소식이 없으니까 너 왜 돈 안 갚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나 상속 포기했는데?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30억 분의 그 아버지의 재산을 다 포기하고 그걸 다 형제들이 재산 분할하기로 이미 협의가 됐으니까 난 못 갚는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오늘 상담하신 입장에서는 친구에게 상속 이후에 이제 돈을 받겠다 생각했는데 상속 포기를 했다는 얘기 듣고 얼마나 또 기분이 상했겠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너무너무 미워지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나에게 돈을 갚기 싫으니까 상속 포기를 하고 형제들이 돈은 받아서 돈은 있을 거라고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자기 명의로는 상속을 안 받은 거예요. 왜? 내 돈 주기 싫어서. 너무 화가 나는데 지금 이 사람 입장에서 너무 절박해요. 이 1억 원 빌려준 돈이 내가 가지고 있는 여유의 전부인데 아까 가정생활 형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부인한테도 미안해지기 시작했고요.
그렇겠네요.
얼마 전에 처형이 아이고 박서방 너무 급한데 돈 좀 있으면 급전 좀 해주기 그럴 때는 딱 거절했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친구 빌려줬다가 이거를 몇 년째 못 받고 있으면 부인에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가끔 이혼 사유 나오는 거 보시잖아요. <laughs>
1억 원 정도면 굉장히 큰 돈이에요.
큰 돈이죠.
큰 돈이죠.
1억 원 정도라는 건 1억 원이 엄청 큰 돈인데 사실 한 푼 두 푼 모은다고 얼마나 큰 돈입니까? 오늘 상담하신 분의 이제 고민 한번 정리를 해보죠.
예, 이분은 그겁니다. 친구가 빚을 갚지 않으려고 일부러 상속을 포기한 걸로 보인다. 따라서 우리가 돈을 받으려면 이 친구가 강제로 상속을 받게 해가지고 그 돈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런 방법이 혹시 없겠느냐 이겁니다.
아, 그러니까 친구가 빚을 안 갚으려 상속을 포기한 거 아니냐. 그럼 오히려 상속을 받게 해서 나는 돈을 받아내고 싶다라는 지금 오늘 고민 상담이거든요. 이게 가능합니까?
뭐 이런 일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이제 좀 많이 나눠서 봐야 될 건데, 일단 아까 말씀하실 때 이게 처음부터 이 사람이 돈을 빌릴 때 있잖아요. 나에게 우리 아버지가 지금 나한테 큰 돈을 물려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1억 빌려줘도 금방 갚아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으면 이게 사기로 갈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빌려줄 때는 그런 얘기를 안 했다가 나중에 독촉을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면 사기로도 좀 보기가
맞아요. 독촉 과정에서
아, 그런가요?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런 거 있습니다. 만약에 2019년 1월까지 갚겠다가 했다가, 아, 우리 아버님 그 상속 받으면 돌아가시면 상속 받으면 할 테니까 1년만 연장해달라, 이런 경우는 또 새롭게 사귀어야 되는데 그런 사정까지는 지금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 식으로 해결하기 좀 난망해 보이고, 포기를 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이게 법적인 구제 절차가 딱히 좀 어려운 편이에요.
근데 저는 의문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를 들어 아버님이 이제 친구 아버님 돌아가셨으면 그 가족들, 자식들이 있지 않겠어요? 뭐 3남매가 된다고 하면 한 사람만 포기하면 다른 사람은 또 더 가져갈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의도적으로 그 친구 가족들이
상속 이용할 수 있죠.
상속 포기를 하고,
이용할 수 있는 상속 포기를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의심을 할 수도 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상속 포기, 법적으로 상속 포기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상속을 협의 분할을 하면서 너는 상속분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상속분을 받지 않는 걸로 포기하는 방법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여기서 두 번째 지금 얘기하고 있는 법적인 상속 포기가 아닌 상속 재산을 협의하면서 나의 상속분을 포기한 경우, 이런 경우는 결국은 채무 초과 상태가 돼가지고 이 상속을 받으면 채권자한테 자기 채무를 갚을 수 있는데 그것을 안 갚게 하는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라고 봐가지고 사해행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요, 사해행위에 해당한다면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통해서 어느 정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지금 박지영 변호사 얘기 들어보면 이 부분은 충분히 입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빚이 상당한 금액이 있는데 상속으로 충분히 갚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데도 그 상속을 포기했다라고 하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채권자의 그 이익에 해가 될 수 있는 소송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이제 박 변호사가 설명한 부분 중에서 이걸 형제들끼리 나눠 갖는 과정에서 뭔가 협의를 한 거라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나는 이 관여를 안 하겠다.
예. 포기하겠다.
아예 포기를 해버렸다. 그리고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포기를 했는데 포기를 하면 다음 후순위 상속인에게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후순위 상속인이 마침 보니까 아버지가 포기했는데 아들밖에 없더라. 이런 경우는 또 명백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사해행위에 해당할 여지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여러 명 있는 가운데서 자기만 빠져버린 거라면 상속이라는 게 재산에 관한 부분이긴 하지만 뭐 빚도 상속을 받는 거고요. 또 아버지가 졌던 다른 권리 의무 이런 것도 다 포괄적으로 승계받는 거기 때문에 돈만 딱 상속받는 건
예, 예.
그렇죠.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순수한 의미의 상속 포기라면 실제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다만 이제 조금은 들여다보셔야 될 게 겉모양은 상속 포기를 해놓고 뒤로 또 이렇게 좀
뒤로 빼
그러니까 제가
형제들끼리 빼는 그런
그렇죠.
이용하는 거 아니냐.
경우가 있거든요.
찾아내야 되는데.
그런 경우를 좀 찾아내야 돼.
그걸 이제 고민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분은요.
그걸 찾아내야 돼요.
예.
이게 사실은 사실상 효과는 똑같아요.
음.
민법상 상속 포기를 하는 거하고 분할하는 과정에서 내가 싹 빠져가는 그런 의미의 상속분을 포기하는 경우. 근데 효과는 똑같아요. 나는 빠지면서 형제들만 이제 재산을 가지는 상황인데, 근데 이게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아예 구제 절차가 없는 거고요.
아.
상속 분할 과정을 거쳐서 상속분을 포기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해행위 취소소송 가능한데 이게 사실 애매합니다. 그럼 이걸 지금 저희가 알려드리면 이런 상황에 빠지면 무조건 상속 포기 신청을 하겠죠. 법원에 가서.
그렇겠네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실제로 효과는 똑같은데 그 결과가 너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사실 좀 구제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좀 질문드려요. 오늘 상담하신 분 입장에서는 상속을 받게 해서 나는 그 채권의 행사를 하고 싶다라는 주의잖아요. 그러면 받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아예?
강제로 상속을 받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
말씀드렸다시피 사해행위를 취소한다는 거는 재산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이 뭔가 저 사람이 다른 채권자로부터 받을 돈 있는데 왜 안 받고 있어?
사행위로.
강제로 더 받아줘. 이런 걸 해야 되는 건데 상속은 그런 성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법원의 입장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의 관계된 모든 일들 다 물려받는 건데 상속이란 걸 하게 되면 권리 의무 관계가 굉장히 복잡한데 그걸 다 원점으로 돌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말씀은 좀 되게 정말 듣기에 따라서 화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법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이 사람이 애초부터 그 사람 재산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속 아버지 재산인데 이 사람 재산이 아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손해가 있다라고 보기도 어렵다는 게 법원의 입장입니다.
예. 근데 오늘 좀 답을 드리기가 참 애매하네요.
그러네.
좀 무슨 얘기냐면, 이 오늘 1억 원에 대한 어떤 채권 행사를 해서 돈을 받고 싶은데 사실 친구가 이런 어떤 상속 포기를 함에 따라서 재산적 권한에 대한 것들을 포기한다고 하면은 친구 입장에서 돈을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좀 하나도 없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아까 이제 박 변호사가 우려했던 부분들에 더해서 이제 꼭 좀 보셔야 될 거는.
예.